참으로 주님께서 우리와 맺어주신 언약은 영불변한 언약입니다. 그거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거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직 신년 인사하는 때인데 옆에 있는 분들과 주님 약속하신 복으로 축복합니다 하면서 서로 인사 나눠주세요. 주님 약속하신 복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성경은 우리에게 일러주십니다. 하나님은 교회에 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교회를 이루고 있는 하나님 사람들의 삶의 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또 하나님의 뜻대로 반영된 교회, 하나님의 뜻대로 반영된 가정들과 가정과 교회를 이루는 한 사람 한 사람 다 잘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사 그들과 그 후손에게 주리라 하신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얻을지니라 그랬습니다. 여기에서 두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요단강 건너 그 새 땅을 바라보면서 모세가 설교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잊지 말자. 하나님께서 이 미래를 향하여서 이 새 땅을, 새 복을 우리에게 주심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잊지 말자. 그러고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으니 들어가서 얻을지니라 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권면하는 말씀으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내려가서 십일 절에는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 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생명이 있고 그리고 우리의 바라는 것, 이것을 영원토록 더 큰 복으로 항상 하나님의 뜻에 반영하는 삶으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겁니다. 미래를 향하여서 잘 안 보이는 것도 있고 우리를 불안하게 하는 것도 있고 잘 모르니까 가보질 않았으니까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일들도 또 눈에 보이는 세력들도 분명히 가로막고 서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미래를 향하여서 내가 약속한 땅과 미래를 향하여서 내가 약속하는 복을 차지하라 하면서 이러한 두려운, 이러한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입술을 통하여서 안심을 시켜줍니다. 쭉 내려가서 삼십 절에는 너희 앞서 행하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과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예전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 것과 같이 너희의 힘이 아니고 너희 아는 것이 아니고 너희의 자신감과 너희의 부, 너희의 보이는 것과 너희의 손에 든 것 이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너희에게 위하여 보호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싸워 주신 것과 같이 미래도 그렇게 하시리라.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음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행로 중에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시지 아니하였느냐. 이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는 너희 앞서 행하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 행할 길을 지시하신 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은혜로 인도해 주신 것을 잘 기억하면서 신년을 바라볼 때에 내가 많은 꿈을 품는 것, 많은 기도 제목, 모든 계획들, 많은 작심을 해보는 것들 하나님께서 마음에 꼭 두셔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도우시리라, 반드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리라, 하나님도 작심하시는 이 연초가 되는 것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반드시 이 생애를 사는 가운데에 또 신년을 시작하는 가운데에는 모든 꿈으로 승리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약속의 땅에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참 낯선 여행을 지금까지도 걸어왔고 앞으로는 더 잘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바는 분명히 있는데, 그리고 우리 보고 들어가라, 우리 보고 가서 차지하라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 향한 믿음, 어디에 믿음의 근거를 두느냐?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치 아버지가 아들을 안아 인도하는 것과 같이 그런 축복과 보호와 사랑을 기억하고 의지하면서 미래를 향하여서 그만큼 더욱더 담대히 도전을 해볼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거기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시는 인생의 소명에 대한 확신이 오는 겁니다. 믿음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 하면은 같은 상황에서 낙관적으로 판단하느냐 비관적으로 판단하느냐 이것을 가릅니다. 힘이 솟아나느냐 힘이 빠지느냐의 차이가 곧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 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꿈을 성취하느냐 실패하느냐 이것도 역시 극과 극의 차이인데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서 비롯되는 결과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무엇을 믿고 사는 것인가 분명히 도전으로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가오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편에서 늘 싸우시는 분이시라고 기억하라. 이것을 잊지 말고 미래를 향하여서 발을 내디뎌라 설교를 하십니다. 어떤 도전에 부닥치게 되면은 우리 싸움이 아니고 하나님의 싸움이시라고 일러주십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싸우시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고 하는 말이에요. 너희 앞서 행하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앞은 안 보이지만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능력의 기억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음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행로 중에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그는 너희 앞서 행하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 행할 길을 지시하신 자니라 그랬습니다. 이 믿음이 있으면 새로운 도전을 웰컴할 수 있게 됩니다. 낙관적인 생각이 듭니다. 힘이 솟아납니다. 꿈을 반드시 성취합니다. 감사로 장식되는 하나님께서 인생을 축복해 주신다고 하는 것. 이천십칠 년은 한번 믿음의 해로 도전해 보면 어떻겠습니까? 한번 멋진 믿음으로 자신 없던 것들에 대하여서 승리하시는 이천십칠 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퇴보하지 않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적극적으로 심고 물 주고 잘 가꾸어서 풍성한 열매로 가지신 꿈을 성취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 성공적인 인생을 이룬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예수께서 나를 붙잡으신 후에 하나님께서 내 삶에 이미 다 정하시고 나에게 정하신, 나에게 약속하신 그 땅과 복을 누리는 삶을 놓치지 않도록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신앙 고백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의 성공은 우선 하나님의 은혜이면서 또 자신의 노력도 무언가 분명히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믿음에 대한 노력가였습니다. 기도에 대한 노력가였습니다. 나의 현황이 암만 불안하고 암만 두려움이 가로막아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반드시 이기리라. 이 믿음으로 쉬지 않는 기도로 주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오는 모습으로 노력가였었다고 하는 겁니다. 나의 기도, 나의 열심, 나의 말씀 묵상으로 말미암아 성공한 주의 귀히 쓰신 그 세대에나 오늘 세대에 이르기까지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주 안에서 성공하며 하나님의 도움으로 승리하는 사람은 막연히 바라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뭐가 어떻게 되겠지 하는 사람 아니었습니다. 마지못해 최소한 노력은 해보지 이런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적극적으로 믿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내 하나님의 도우실 것을 확신하여 노력이 있으면, 믿음 생활에 투자가 있으면 반드시 승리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왜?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겁니다.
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의 꿈은 어떤 꿈을 가지고 있으십니까? 그 꿈은 계속 멋지게 그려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축복해 주신 그 믿음 안에 더욱더 굳세게 세워지리라 작심하는 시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 축복하실 감사의 해 이천십칠 년을 꼭 차지하실 겁니다. 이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 위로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이 한 해를 시작하는 가운데에 우리의 이 육신의 눈으로는 바로 한치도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모습으로서 꿈을, 새로운 신년의 작심을 가져봅니다. 여러분 삶 속의 어려운 환경들을 어떻게 지금까지 극복하여 사시고 있으십니까? 하나님을 믿되 전적으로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사람으로서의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삶의 환경을 그래서 극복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테렌스 홀든이라고 하는 한국인이면서 동시에 이 왼쪽 다리에 이 선천성 소아마비가 있는 아이가 열네 살 나이에 미국으로 입양이 됐습니다. 근데 주어진 환경에 좌절하지 않고 아주 아주 성공적인 삶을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사실 처음에 미국으로 입양돼 왔을 때는 새로운 환경에 <clears throat> 많은 좌절이 있었습니다. 소아마비에다가 소수민족 열등감, 언어 문제 등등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인가 하면서 참 절망적인 매일이었습니다. 어, 그가 그렇게 성공적인 인생으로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루 저녁 자기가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참 낙심하고 있는데 그 양 아버지가 자기의 곁으로 와서 왼쪽 다리 위에 손을 얹고 이런 말을 해줬다고 합니다. 테렌스야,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경험 두 가지를 말하라고 한다면 하나는 내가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고 두 번째는 너를 하나님이 내 아들로 주신 것이란다.
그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내, 내가 인생에 반드시 성공하도록 내 아버지로서 온갖 노력을 다 해줄 텐데 그 중에 가장 우선은 너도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을 알고 너도 내가 믿는 하나님을 믿고 너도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너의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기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있단다. 이런 말을 해줬어요. 현재 그는 육십 살이 넘은 나이로 미국의 우수한 공과 대학을 졸업한 후에 미국 연방정부 연구소의 전문 연구원으로 재직하고 있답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주위 환경에 영향을 받게 마련입니다. 내가 기대치 않았던 어떤 어려움을 부딪히게 되면은 우리 모든 것은 다 무로 돌아가는 것 같고 그 환경에 지배를 받기가 쉽습니다. 근데 우리가 환경의 지배를 받느냐, 환경을 지배할 수 있느냐, 이것이 믿음이 없는 사람이냐, 믿음이 있는 사람이냐의 차이라고 하는 겁니다. 환경의 지배를 받지 말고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된다면 우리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내 곁에 내 편에서 나를 위해 싸우심으로 말미암아 그 환경을 지배할 수 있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권능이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자화상을 절대로 버리지 마십시오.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므로 장소와 환경이 우리를 지배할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이 테렌스 홀든은 모든 것을 주시고 가르쳐 주신 내 아버지께 평생 평생 나는 감사한 마음이 있다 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그 중에 가장 감사한 것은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신 후에도 변함없이 나를 열악한 환경 속에 있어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힘이 되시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 아니 내 하나님을 나에게 내 아버지가 소개해 주신 이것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새 땅을 정복하시라고 그러시는데, 하나님은 이 복을 이미 주셨다고 그러시는데, 하나님은 이걸 위해서 최선을 다해 믿고 노력하라 하시는데, 하나님은 이 새 땅과 복을 누리도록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에게는 이 아침 아직 신년을 시작하는 가운데에 새 땅이 무엇입니까? 새 복이 무엇입니까?
지난 수요일에는 제가 이 New Year's Resolution, 예, 제가 가지고 있는 신년 작심을 말, 말, 좀 나눴습니다. 좀 가볍게는 제가 콜라를 좋아하는데 콜라를 이제 안 마시겠다. 일주일 동안 성공했습니다. 또 인앤아웃 햄버거를 제가 좋아해서 <laughs> 일주일에 한 번씩은 먹곤 하는데 어, 이게 뭐, 뭐 건강에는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하는 것이 느껴져서 어, 이것도 끊어야 되겠다. 일주일 성공했습니다. 이번 주는 제가 좀 감기가 걸려서 <clears throat> 며칠 전에 입맛도 없고 그래서 인앤아웃 햄버거 가서 더블 더블을 오더해서 그 French fry, 거기 French fries 얼마나 맛있습니까? <laughs> 그리고 콜라하고 먹으면 좀 거뜬해질 것 같다 생각도 있기는 있었어요. 그런데 안 갔습니다. 성공했습니다. 근데 좀 심각한 작심도 저에게 있습니다. 제가 이번 한 해 꼭, 이번 해 이천십칠 년이 목회자로 안수받은 지 꼭 삼십 년째가 되는 해입니다. 말씀 묵상, 말씀 준비, 생명이 돼야 할 이 말씀의 선포자로서 어느 해보다 더욱더 열심과 열정을 하겠노라 작심이 있습니다. 조금 많아진 교우들을 더욱 잘 알게 되도록 심방을 좀 많이 해야 되겠다. 이번 일 년 내에 전 교우 가정들과 비즈니스를 심방해야 되겠다 하는 작심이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협조도 좀 해줘야, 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참 감사한 것은 제가 이 말씀을 드리기도 전에 벌써 이번 주에 신년 심방 세 가정이 저한테 부탁이 왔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해보다 더욱 많은 기도의 시간을 보내야 되겠다. 교우들로 하여금 기도로 승리하자고 더욱 기도의 열풍을 몰고 모든 집회와 회의와 모임들을 기도로 인도할 작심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의 이천십칠 년 작심은, 꿈은 목회자로서의 영감, 또 자격, 성품 더욱 하나님께 인정받고 모든 교우들에게 존경받는 목자가 한번 돼 보겠노라고 하는 작심을 해봅니다. 이 작심이 일 년 내내 약해지지 않고 이 한 해가 갈수록 더욱 강해지고 이 작심을 잘 받들어 줄 수 있는 건강 관리도 게을리하지 않고 신경 쓰겠노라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신년 칠 일 기도회를 가졌는데 매일 이걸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확신을 주십니다. 그래, 내가 도와주마. 내가 내, 내, 내 신년의 작심을 나의 신년 작심으로 삼아줄게 하시는 음성을 듣는 듯 합니다. 너희 앞서 행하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그는 너희 앞서 행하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 행할 길을 지시하신 자니라. 음성을 듣습니다. 여러분, 엘리사가 열왕기하 이 장에 보면은 엘리야에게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구하나이다 라고 영감, 영력, 즉 하나님의 능력이 충만함을 구한 것을 그 대목을 기억하실 겁니다. 근데 왜 그랬을까? 왜 엘리야의 영력의 두 배를 구했을까? 우리가 전통적으로 이렇게 많이 이해를 하는데 저도 그랬어요. 근데 이번 한 주 이 말씀을 더욱더 깊이 공부하는 가운데에, 묵상하는 가운데에 좀 더 자세히 그 경우를 말씀 연구했을 때에 좀 전통적인 주해보다는 다른 주석을 하게 됐습니다. 조금 더 일찍이 열왕기 상 십구 장에 보게 되면은 처음 엘리야가 엘리사를 제자 삼았을 때에 이미 엘리사를 영역으로, 영감으로 축복을 했습니다. 그것을 상징하는 예식으로 엘리야가 자기의 겉옷을 벗어서 엘리야 위에 입혀줬다고 하는 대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를 따라다니면서 엘리사는 그 스승의 굴하지 않는 믿음을 보았습니다. 모든 악 앞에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충성스럽게 맡은 사역을 잘 감당했던 영감이 가득 채워 넘치는 선지자였던 것을 보아왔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엘리야의 후계자가 돼야 되겠는데 수많은 악을 이제는 내가 맞서서 자기의 스승과 같이 믿음과 충성으로 세워져야 하겠는데 이미 소명은 받았고 영감의 상징인 두루마기는 입고 다니고 있지만 내가 과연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영역을 가지고 스승의 비교도 안 되는 것을 뉘우치게 됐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의 영감이 내게 갑절이나 있기를 구한다 했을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엘리야가 잘 들어 하면서 내가 세상을 떠나 하나님께로 승천할 때에 너 원하는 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엘리야가 하나님께 승천됐을 때에 그 겉옷 입고 있던 것이 엘리사에게 주어지는 이런 장면이 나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의 영감, 당신 가진 영감의 갑질을, 갑절을 내게 가지게 하옵소서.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영감, 영역의 두 배를 내가 가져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당신 비해 내가 영역이 너무 부족하니까 좀 더 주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나 가진 영역보다는 두 배는 돼야 되겠습니다. 한 번 더 축복해 주세요 하는 부탁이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예전에 자신 겉옷을 벗어서, 벗어서 한번 영역으로 축복을 했고, 여기서 다시 한번 자신의 겉옷을 엘리사에게 한 번 더 입혀주면서 엘리사가 지녔던 영감의 갑절로 축복하는 예식을 행사한 경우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드디어 어떤 일이 생기는가 보세요. 거기에 모든 다른 생도들이 둘러보면서 바로 이 엘리사의 모습을 보면서 뭐라고 그러는가 하면, 맞은편 여리고에 서 있는 선지자의 생도들이 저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영감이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저를 영접하여 그 앞에서 땅에 엎드리고 그랬습니다. 엘리야가 가졌던 영감의 배를 가졌구나 본 것이 아니라 이제는 많이 부족했었는데 이렇게 간절히 기도를 하고 믿음을 한번 던져보았더니 하나님께서 엘리야가 가졌던 그 영감을 바로 엘리사에게 또 엘리사에게도 주었구나, 이렇게 감탄 감동을 하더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엘리사의 생애는 만 가지의 기적으로 복으로 에워싸인 생애가 됐습니다. 요는 엘리사는 영감을 받았는데 그의 스승 엘리야의 두 배를 받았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하나님의 종으로서 필요한 영역의 반밖에 안 됐던 것이 자신의 간절한 기도와 작심으로 엘리야와 같은 분량의 영역으로 상승하게 됐다. 저는 이렇게 주석을 다시 하게 됐습니다. 참 놀라운 발견 아닙니까? 제가 제 자신을 생각을 해봐도 참 대견한 것 같습니다. 이, 왜 이 이야기를 제가 이렇게 길게 하느냐? 이게 제 기도 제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이 한 해 하나님이 믿고 맡기시는 목회 사역에 내가 작심한 모든 일의 영역이 나 지금보다는 갑절이 필요해서 그러는 겁니다. 이 부족한 사람이 갑절의 영역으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여러분 자랑스럽게 해드리는 종이 되도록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기도 제목은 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갑절의 영역으로 세워지기를 바라는 기도 제목입니다. 그래서 이미 몇 주 전부터 이 신년의 표어를 세우는 가운데에 믿음으로 충성으로 세워지는 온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한 분 한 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이루어 주시고 이것을 가서 차지하라 하시는 새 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주실 복은 무엇입니까? 신년의 작심은 무엇입니까? 건강이십니까? 더욱 말씀으로 무장하는 해가 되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더욱 성령으로 충만, 기도로 충만한 해가 되달라고 이런 작심을 하고 있으십니까? 자녀들을 위해 기도 제목들입니까? 가정 화평을 위한 기도 제목들입니까? 건강한 직업과 생업입니까? 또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교우들의 존경을 받는 교회 직분의 삶입니까? 무엇이 됐던 아직 새해의 아침이 되는 이 시간, 하나님 기쁨으로 하나님 언약으로 일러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사 그들과 그 후손에게 주리라 하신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얻을지니라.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현재보다 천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내 작심보다 먼저 하나님이 나를 복 주시기로 작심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건 하나님의 작심임을 잊지 말고 지금부터 전개되는 신년에도 그는 너희 앞서 행하시며 장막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 행할 길을 지시하신 자니라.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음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행로 중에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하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불변하신 사랑과 신실하심으로 우리의 앞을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채워주시는 그 모든 꿈과 작심들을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작심임을 잊지 말고 지금부터 펼쳐지는 신년에도 같은 하나님이 같은 작심을 가지고 같은 약속을 실현해 가시는 내 모든 꿈과 작심이 이루어지도록 축복과 보호의 손길로 하나님이 다 이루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단 한 가지 바라십니다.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단 한 가지를 바라십니다. 믿음의 작심을 바라십니다. 하나님께 향한 더 큰 믿음을 바라신다고 하는 겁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에는 이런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저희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그랬습니다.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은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큰 꿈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작심 멋지게 해보시는 이천십칠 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기도 더 많이 하십시오. 말씀 더 충만하십시오. 작심 삼 일이 아니라 일 년 내내 유효한 하나님 주실 갑절의 영역으로 승리하시고 우리 앞에 이미 다 축복해 놓으신 새 땅을 꼭 차지하십시오. 이천십칠 년에 이루어야 할 모든 꿈 꼭 다 이루십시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 말씀을 통하여 들려주시는 우리를 새 땅의 신년, 큰 복의 신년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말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복 주시기로 신년 작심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의 종들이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모든 신년 작심을 꼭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